자, 오늘 녹화가 참 많네요. 예. 그래서 편안하게 나시 입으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. 자, 국제스포츠전문지도자협회 똑같은 멘트지만 계속하고 있습니다. 국제스포츠 전문지도자협회 비대면 연수 진행을 맡고 있는 이영주 코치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신호영님이 영상을 보내주셨는데요. 그 영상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, 자, 잠시만요. 한번 볼게요. 앞에 보고 하시는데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어디서부터 시작했죠? 편집되신 것 같은데, 여기서부터 한번 끊어볼게요. 자, 여기서부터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하나 더, 열, 11. 아, 예. 잘하셨습니다. 근데 지금 <laughs> 입을 하나 벌리고, 예, 5팀, 아, 저도 아는 팀인 것 같습니다. 예. 지금 같은 경우, 설명을 좀 드리면, 이 다리 간격이, 너무 이제 와이드하죠. 너무, 너무 넓게 벌려지신 거죠. 다리 간격이, 요 정도, 요 정도, 요렇게 되셨으면 더 보기 좋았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지금 이 렉스로, 이 지금 지그재그 드리블 같은 경우는 1대1 상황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데, 손이 오랫동안 붙어 있게끔 하려고 하거든요. 그리고 지금 드리블 치셨을 때 허리가 너무 많이 굽혀 있으세요. 보통 농구 드리블 칠 때 허리를 핀다는 거는 보통 요렇게 이제 드리블 치실 때 펴지잖아요. 이렇게. 여기 허리가 펴졌다고 하잖아요. 예, 일자가 이렇게 피는 게 아니라, 예, 요렇게 되신 게 아니라 지금 <laughs> 사실상 거의 이렇게 눕혀지신 것 같아요. 그래서 허리 피시면서 요 연습 좀 많이 하시면, 예, 실력이 월등히 좋아지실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 영상 한번 또 볼까요? 팔자 드리블. 팔자 드리블은 잘하시네요. 예, 아주 좋습니다. 팔자 드리블은. 예, 그렇죠. 자, 잠깐 요거 넘어가면요. 지금 다리가 이 무릎이 휘청휘청 거리세요. 이렇게 휘청휘청 거리세요. 그러니까 지도자면, 지금 등치도 있으셔서 웨이트도 좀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. 왜 내가 사용되는 근육을 발달시켜야 되잖아요. 팔자 드리블 같은 경우는 누르고 보내는 그 근육을 발달시키려고 하는데 거기에 지금 무릎이 개입을 하면 안 되거든요.
무릎은 아예 움직이지 말아야 돼요. 아니면 무릎이 위아래로 움직이셔야 돼요. 우리 스키 타듯이 위아래로, 위아래로. 지금은 너무 좌우로 흔들어지세요. 이 부분은 참 고치셨으면 좋겠어요. 한번 계속 볼게요. 지금 보시면 무릎이 많이 움직이시죠? 예. 이 부분은 꼭 고치셨으면 좋겠어요. 네. 근데 핸들링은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. 예, 느껴집니다. 자, 다음 영상 또 볼게요. 자, 슈팅 영상. 네. 느낌이, 창원인가? 네. 네, 조금. 네. 레이업. 그렇죠. 반박자 빠른 스텝. 이게 사실상 농구 경기에 가장 유용하게 쓸 수 있거든요. 핸들링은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. 농구 진짜 많이 하셨나봐요. 이거는 멈추시면 안 되는데. 그러니까 이게 어떤 건지는 알고 계실 거예요. 지금은 스무스하게 홉 스텝으로 너무 넘어가야 되는데, 멈추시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. Reverse layup. 이게 지금 같은 경우도 reverse layup 하셨을 때 뭐 가장 많은 영상을 보여주셨겠지만, 링, 지금 호용님 같은 경우 링을 보고 뛰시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이렇게 여기 뭐 그냥 두리뭉실하게 좀 보시는 것 같아요. 뭐 바닥을 보실 때도 있고, 이제 시야 훈련을 하게 되면, 이 링을 보면요, 여기 앞에 있는 선수들이 다 보입니다. 나중에 한번 해보세요. 내가 여기서 이렇게 서 있어요. 여기서 딱 서 있는데, 내가 서 있는데, 이 링을 보면요, 이 선수들이 다 보여요. 네. 근데 선수를 보면요, 이 선수만 보이니까 뒤에 있는 선수들이 잘 보이지 않아요. 그러다 보면 사실 시야가 좁다는 표현을 이런 데 많이 좀 쓰거든요. 지금 평범한 연습을 하는 거지만, 링을 보시는 습관을 좀 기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계속 한번 볼게요. 네, 지금도 그냥 지나치시잖아요. 예. 링을 보는 습관. 이제 저도 사실상 이렇게 많은 분들하고 대화하고 영상 보고 또 찾아보고 그러면서 공부를 하는데요. 우연히 이제 제자가 그저께 한 얘기를 해주더라고요. 아는 만큼 보여 라는 얘기를 해줬어요. 그 제자가 제자에게, 예, 제자가 제자에게 네가 이렇게 이렇게 못하는 이유는 네가 그거밖에 모르니까 그렇게 하는 거야. 지금 호용님이 더 크게 더 농구를 잘하고 싶다라고 표현을 한다면 호용님이 아는 만큼만 보이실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조금은 이게 고집이라기보다 그거를 조금 깨셔서 연습하시는데 좀 쓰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 같은 경우는 하실 수는 있는데 그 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조금 빈약하다는 표현을 좀 쓸게요. 빈약하게 해 보이시거든요. 네, 계속 한번 볼게요. 지금 같은 경우 오른손을 넣으셨어야 되는데 유로 스텝 그대로. 자세 좋습니다. 자세 좋습니다. 예. 비교하면 안 되겠지만 지금 남두현님이랑 뭐 그 앞에 분들 봤었을 때 그분들보다 훨씬 자세가 좋으세요. 왜냐면 지금 딱 보시면 잠깐만요. 한번 볼게요. 잠깐만요. 한번 볼까요? 멈춰볼게요. 스탑. 자, 이 자세가 너무 좋으세요. 지금 보면 이게 11자가 된 것 같아 보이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저도 사실 좀 11자 슈터거든요. 오른발이 살짝 앞으로 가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뭐 그 부분은 이해하고 계시고, 자, 지금 보시면 이 팔로스루 손이 너무 좋아요. 손이 너무 좋아요. 그러다 보니까 공이 보다 정확하게 포물선으로 들어가겠죠. 그죠? 예, 자세 좋으십니다. 예, 조금만 바꾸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기본적으로 농구를 정말 오래 하신 분이에요. 예, 딱 봤었을 때. 왼손은 쉽지 않으시죠? 예, 왜냐면 양손을 못 하시는 거예요. 양손 연습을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. 예, 이번 계기를 통해서 양손 연습 정말 많이 해주세요. 아, 나이스. 예. 제 마음이 전해집니다. 네. 잘하셨습니다. <laughs> 예, 너무 잘하셨습니다. 예, <laughs> 화이팅입니다. 네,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입니다. 아, 되게 좋으셨어요. 열심히 하신 게 느껴지고요. 이제 뭐 합격과 불합격을 떠나서 이런 노력을 좀 해주신다는 게 사실상 이게 뭐 영상이 10분 내외에 어떻게 뭐 몇 분 내외지만 이것 때문에 사실 또 연습을 좀 많이 하시잖아요. 아무튼 늦은 시간 또 이렇게 밤에 연습하셨을 텐데 고생 많으셨습니다. 박수로 영상을 마쳐보겠습니다. 저의 대답은 합격 축하드립니다. 네, 호영님 고생하셨습니다.